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드디어 요괴패드의 주인공들을 뽑는 날이다냥! 과연 어떤 친구의 집에 요괴패드가 가게 될까요? 유라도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유라와 놀자! 얼른 뽑아보자냥! 엄청 기대가 되는구먼요. 그럼 어떤 방법으로 뽑을 거냐면 짜잔! 바로 요괴 뽑기를 통해서 뽑을 거야. 유라가 친구들의 이름을 세 분류로 나눠서 이렇게 통 속에 넣어놨어요. 이거는 누가 뽑아줄까? 노란색이니까 내가 뽑겠다. 그래? 좋아. 그럼 어떤 친구들이 뽑힐지 모르니까 다 이름을 섞어서 준비해줄게. 이렇게, 오! 통 속에 모두 넣고 흔들어주겠어. 다시 한번. 먼저 이 노란색에서는 3명의 친구를 뽑을 거예요. 요괴 메달을 넣겠습니다. 럭키 스네이크 도와줘. 좋아. 명, 얍! 들어갔지? 뽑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또르르르르 굴러나왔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4780 신디 04 희연님 축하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 주인공 다시 한번 돌려 주세요. 두두두두두두두두 돌립니다. 나왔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 HL 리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행운의 기운을 담아서 뽑겠습니다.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얍! 또르르르르! 누구일까요? 승현님, 송승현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럭키 스네이크가 3명의 친구를 뽑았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누가 도와줄래? 내가 도와주겠다냥. 제가 먼저 할 거구먼요. 그럼 둘이 가위가위보 해. 가위가위보! 옳지, 백멍이. 그럼 제가 한번 뽑아보겠구먼요. 백멍이가 뽑을 돌들을 넣고 호이! 흔들어줄게.
다음 백멍이 메달을 쏙 넣은 다음에 부탁해 백멍아. 돌려 돌려 돌려봐요. 후잇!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주혁주혁님, 김은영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백멍이가 뽑을 주인공은 돌려주세요. 꿈이의 별나라로 고고님, TV설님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주인공 누가 될까요? 돌려서 호잇! 세 번째 주인공 민재 이모님 축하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은 집안양 부탁해도 될까? 좋다냥. 3명만 뽑아주면 돼. 내가 아까 백멍이한테 양보했으니까 난 4명 뽑고 싶다냥. 4명? 그래, 좋아. 그러면 4명 뽑아줘. 준비를 해볼게. 여기다가 뽑기를 넣고 흔들어 볼까요? 오, 흔들어서 휘, 휘. 집안양 메달을 쏙 넣은 다음 뽑아줘, 집안양. 알겠다냥. 뿌리뿌리뿌리뿌리 얍! 굴러 나왔습니다. 집안양이 뽑은 주인공은 바로바로 유라님 팬 베타님 축하드립니다. 아이디가 참 마음에 드는데요. 두 번째 메달을 넣어주세요. 돌려 돌려 뽑기 얍! 두 번째 주인공은 초코퐁듀님, 유튜브 벚꽃스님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주인공은 로로로로로로로로 윗! 하린킴님, 리누기 찍는 축하드립니다. 이제 대망의 마지막 주인공인데요. 요괴 메달 넣고 한번 흔들어 줄게요. 과연 누가 될까요? 로로로로로로로 돌려서 나온 마지막 주인공! 어? 되게 익숙한 아이디인데요? 푸딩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총 10분을 뽑았는데요. 요괴패드를 갖게 되신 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 당첨된 친구들 다시 한번 정말 정말 축하드려요. 요괴패드와 함께 재미있는 시간 보내기로 해요. 그리고 당첨 안 된 친구들도 너무 섭섭해하지 말아요. 알죠? 유라야놀자 이벤트는 쭉 계속된다는 거. 좋은 이벤트 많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유라와 또 만나요.